Spawning 나쁘진 않네요. 다 먹을 수 있는 위치인데.
그대의 시작은 미약했으나 이 몸과 함께라면 위대해지리라.
하지 마, 바보야.
영웅 등급이라 다른 대사 바뀐 거 듣는 것도 네, 생각보다 재밌을 것 같아요. 오케이. 카티아님 올라오셨고.
매점이나 자판기 같은 걸 찾아볼까?
그냥 내려오시나? 그냥 내려오시네요. 템이 다 안 됐을 텐데 아닌가? 저거 파밍으로 커버가 다 되나?
더러워. 네 성격보다 아마 괜찮을 거야. 한두 번은 말이지.
피서원이 없네요. 어... 이건 좀 쉽지 않아.
같이 놀자고!
남는 거 하나 가져가 볼게요. 아, 그치. 이러면 근데 동선을 제가 좀 멀리 가야 돼요. 안 겹치려면은. 저분님이 넘어가셔서
날카로운 게 많네. 그러게 조심하랬잖아. 급조지만 당장 써도 손색 없겠어.
이선만 할 거고, 패시, 뭐 스태미나는 따로 상관없으니까.
만족하려면 멀었지만 물총 같은 건 못 만드나?
근데 제가 알기로는 데비 대사 원래 그 양궁장 들어오면은 활 되게 싫어하는 어투로 얘기하거든요.
세상 쉬운 일은 없지. 급조지만 당장 써도 손색 없겠어.
좀 근거리 교전을 유독 좀 좋아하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정당당한 게 아니라고 보나봐요, 원거리는.
날카로운 게 많네.
근데 원래 기본 대사가 그런데 물총 만들자고 하는 거 보니까 그거에 대해 약간 좀 반하게 잡혀, 아 그냥 노, 그냥 물놀이라서 그렇게 깊게 생각은 안 한 건가?
조심하랬잖아. 음, 아직 어렵네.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아까보단 나으니까.
싹 찍고, 오케이.
이건 백 퍼센트 망가지겠는데.
템은 다 끝났고요. 오케이.
내 차례야. 잘했어. 이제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을 준비해볼까?
자기는 좀 그쵸? 약간 그게 되게 웃긴 게 웹툰에도 이번에 나온 사컷툰에도 드립으로 나와 있긴 한데 이게 <laughs> 이제 입장료도 그 랭크 입장료도 두 명인데 혼자 내고 죽었을 때 돈도 그렇게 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그런 게 약간 밈으로 고쳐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니야, 너는 원래 이랬어.
템이 왜 이러지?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어, 많이 많이 말리셔서 저런 것 같진 않고 튕겼나봐요. 좀 로딩이 늦게 되셨나 본데? 맞아요. 맨날 <laughs> 저도 그 얘기합니다. 맞아요.
이야, 꽤 마음에 드나 봐요.
어, 나이스. 잠깐만.
하, 귀찮게.
맡겨둬.
너무 좋은데요? 하나 둘 셋.
온다.
어, 아, 안 맞았구나. 잠깐만. 어, 피업봐. 와, 루크 방금 피 찬 거 봤어요? 레전드네 그냥.
인사해.
나이스. 와, 루크 방금 반피 찼는데? 반피가 아니라 삼분의 일 피? 와, 대박. 자, 피치 깨지는 것 때문에 크게 소리를 안 내려고 그러는데 루크 피 차는 거는 와, 보고 놀랐어요 순간적으로.
나의 신복이야. 나의 신복이야.
원래 근데 맞은 만큼 더 차는 구조긴 한데 원래 메커니즘이 저 정도는 생각을 못했네요.
너
와, 진짜 진짜 많이 차네.
자신 있어?
와, 대박.
당연하지. 힘이다.
뭐 애초에 일 인 체력 비례에 차는 거기도 해서 약간 호들갑일 수도 있긴 한데,
나설 차례야. 맡겨둬.
근데 약간 서로 티키타카가 되시는 조합이기도 하고 원딜 둘이 애초에 이제 저는 들어오는 것만 위주로 봐드릴 거기도 해서 구도 보는 거 자체는 큰 뭐 지장이 없긴 하네요.
그치? 내 차례야. 알고 있어. 이젠 주인 없는 물건이니까. 으, 차가운 동생. 체험 장소 같진 않은데. 음악의 힘이다.
피 괜찮으세요?
자신 있어? 당연하지.
공을 한번 써줄 걸 그랬나? 다루코한테?
다들 부지런하네. 이젠 주인 없는 물건이니까. 으, 차가운 동생. 저쪽이야. 오케이.
아예 빠졌나요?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옥색 뒤로 갔구나. 텔 탈 걸 그냥.
방심했구나. 귀찮지. 운석이 떨어졌어.
천의양이네요 닉네임. 띠기닉이.
가자. 맡겨둬.
오케이.
물총이라도 있으면 챙길 텐데. 언제는 싫다면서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레바텐, 어, 모션도 의자구나. 어, 완전 수영장에 있는 워터파크에 있는 의자네요.
하!
신기하다. 레바테인 먼저 만들게요. 이게 딱 맛있어갖고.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데, 데비는 꼬치 먹고 있구나. 오케이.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여는 거는 모션 똑같고요. 확인했고.
오, 특별한 재료잖아.
오늘은 제가 따로 사설 들어가서 이거를 보질 않아갖고 인게임에서 봐야겠네요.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이 바다는 우리가 접수한다. 백년
오, 나이스.
오케이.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경찰서 한 팀 있네요. 확인했고. 위쪽 때 쟨 됐을 텐데.
자신 있어?
근데 여기로 가면은 나중에 전장 갈 거면 개울 가거나 텐 한번 타야겠네요.
당연하지. 기다려. 최적의 루트를 계산 중이야. 이럴 땐 난 가는 대로 가는 거야. 같이 놀자고!
늑대가 뭐 늑대를 못 찍었네. 근데 있을 거예요 아마. 이십 초. 애매하긴 하다.
길 물어볼까? 그럴 만한 사람이 있다면. 알았어.
저 얘만 잡고 좀 갈게요.
호객은 거절할게. 같이 놀자고! 자신 있어? 당연하지.
오케이. 템이 나오길 바랬지만은 어림도 없고.
인사해.
오케이.
나 보고 싶었어? 어, 이 길이 아닌가? 바다는 안 보이는데. 방심했구나? 유감이네.
어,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왜, 왜, 왜 자꾸 아래로 내려가는 거야?
다 아무 걱정 없던
어?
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시절이었지. 어, 네 성격보다
도망치려면 지금 이제 떠나긴 늦었어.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할 거야.
끌고 좀 갈게요. 너무 예쁘게 잡히긴 했다.
전장이 발견됐어. 이제 살아남는 거 말고 나갈 방법이 없겠네.
나 보고 싶었어? 방심했구나? 유감이네.
kiting 하셔도 제가 버팅기는데 그게 있어서. 나이스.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항상 기대 이상인걸.
후반이면 모를까.
웃!
감사합니다.
특별한 재료잖아.
더 단단해지겠다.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Good job.
쉽게 덤빌 생각은 못해.
오케이.
전장에서 이겼어.
잘 싸웠네요. 다행이다. 근데 저는 한 명 끌고 가는 게 목적이었는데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
그래도 학교 다닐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
레녹스다르코님이 같이 맞아주셔갖고 구도가 참 좋게 끝나긴 했네요. 다행이다. 미간 먼저 가셨고 되게 단단하기도 하다.
방은 남아있겠지?
다르코도 바뀐 템으로 좀 더 땡겨보고 싶긴 하네요.
설마 예약도 안 했어?
이제는 아예 탱템으로 많이 돌아선 것 같던데. 궁 쓰면 사람이 바뀌는 건가요? 어... 아니요. 제가 알기로는 form changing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기절 걸면서 끌고 오고, 그리고 이제 그 패시브가 여기 데를렌 패시브 딜이 빨간색, 그니까 데비 때 파란색, 마를렌 때 빨간색인데 요거를 각 상태일 때마다 입히거든요.
카메라가 없어서 아쉽네.
같은 색깔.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네, 그게 이제 딜량의 주축인데 그거를 다섯 번 입힙니다.
인사해. 나 보고 싶었어?
갱신하는 거죠. 데미지만으로도 좋은 거고 이제
진짜
어, 너무 아프다. 카티아를 모를 수가 없어가지고.
룸 서비스는 바라지 않는 게 좋겠지.
어우, 확실히 혼자 버팅기기 너무 힘들다.
유사스킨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을 대처해보자.
다르코를 했어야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 델렌한 게 너무 슬프네.
걱정 마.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이런 타이밍에는
도착지는 어디로 할래?
좀 가져갈게.
일방적으로 이렇게 안 맞아도 되는데. 상자도 아마 바로 드시러 올 것 같고요. 아닌가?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호텔 것만 먹고 여기는 안 오시나?
당황하지 말거라. 모두 내 예상 안에 있던 일이다.
전력 십 초에 보면 다 젠데 여기 먹으면 돈은 많이 올라가겠네요.
해답을 충성이 정해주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함께 싸우자꾸나.
어서 가봐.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저쪽이야.
가봐.
그지? 이건 백 퍼센트 망가지겠는데.
하늘이라도 올려다볼까요?
카티야? 아까 그 팟, 아, 다른 팟이네. 근데 이 팟도 템이 너무 아, 막아주고 싶은데 그게 없네. 데비 더블유로 막을 수 있거든.
내 힘이다.
너무 좋은데 템들이.
아무거나 만지면 안 돼.
아이고,
자신 있어? 나 맡겨둬. 자고 자신 있어? 당연하지.
안 오셔도 돼요? 제가 최대한 봐드릴게요.
설마 먹을 줄 알았지?
아, 살리러 가요.
어때?
나의 신복이야.
시원하지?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음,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아, 역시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잘 싸웠네요. 다행이다.
음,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어, 어디다 쓰니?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상자 좀 먹고 캠도 갱신하고
이 몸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모습이 썩 보기 좋구나.
각자 먹으면 되겠네요.
방금 누가 움직인 것 같은데?
운석이든 뭐 나오면 좋은데 미스릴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아, 이 얘기하면 안 됐나? 미스릴만 안 나오면 돼요.
잠깐 밥부터 먹고 하자.
제발 진짜. 그 많고 많은 템 중에 포코, 운석, 생나 다 쓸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미스릴만 나오지 마라 제발. 데비야 힘내. 미스릴만 뽑지 마. 아, nice.
물총 같은 거 없나?
Good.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믿고 있었다고.
당연하지.
Flag 각은 아쉽게 됐고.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네, 녹진님 어서오세요. 아깝다. 당신은 악마가 악마가 분명합니다. 올라가고요.
쉽게 덤빌 생각은 못하겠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팔이랑 노잼? 확인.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호호, 이 얼마나 데릴렌 우승이 얼마나 귀한 건데요.
햇빛이 너무 뜨거워.
모션도 보고 이제 기분도 좋아지고.
아, 어디 그늘 없나?
물론 기분이 좋아지는 것은 네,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laughs> 그래도 맞긴 하죠.
저쪽이야. 오케이.
틀린 말은 아니지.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오케이, good. 하트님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서약 삼 레벨 좋긴 한데, 아, 나 주셨구나 그냥.
감각적으로 하라는 말 이제 이해가 되네.
어, 그거 제가 올릴게요 그냥.
방심했구나. 유감이네.
<laughs> 확인이고요. 오케이. 그럼 좋아요. 확인이고요. 갑시다. 운석 떨어지고 방서 쓰셨네요. 헌신 양좀 보자. 와, 이천삼백 맛있긴 하다.
뭔가 꿍꿍이가 있는 얼굴인데.
거의 일목숨이네요.
어, 아니야. 아무 짓도 안 했어.
투근딜에 일. 제가 근데 치감이 없어가지고 가 아니라, 아, 없구나. 루크 셀린. 셀린은 제가 못 물어서 아까는 좀 잘 싸운 편이고 초반이라.
자신 있어? 당연하지.
여기 한 팀 있고.
줄 알았지? 기름은 왜 챙겨? 보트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빨간 상태에서 홍신이가 나와준다면? 그러면 또 진짜 행복 해피 블서긴 하죠.
자자, 빨리빨리 움직이자고.
해피 일이긴 하죠.
아, 여기는 예나 지금이나 바뀌는 게 없구나.
확실한 일인데. 어, 곰 있고. 오케이.
내 차례야.
전 캠 키워 할게요.
알고 있어. 내 몸은 내가 지키는 거야.
변능 없고 확인해.
우리는 서로 지키자고.
지금 보니까 더블유에도 그 촤라락 하는 거에 물 퍼, 물 약간 좀 퍼지는 소리가 들려갖고 요것도 되게 들을만하네요.
아무래도 우리를 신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아. 방심했구나. 유감이네.
너무 좋다. 슈표 연어 스테이크 딱 한 개.
이젠 주인 없는 물건이니까. 어,
상고소란 하긴 해.
방심했구나.
곰 늑대는 잡으면 안 되겠다.
유감이네.
아래 거에 잡고 오는 게 정배긴 한데. 카티아 팀. 카티아를 어떻게 물어야 되는데 물어도 사실 이게 레녹스라 애매하거든요.
근처에 운석이 있어. 어서 가봐.
뭘 그렇게 찾아? <laughs> 그런 게 있단다. <laughs>
소방서den이고요.
혼자 왔어?
쭉 걸어가지고 갈 수 있는 구도기는 하네요.
당연하지.
이론적으로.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아, 아이스크림 먹고 있구나. 이거 웹툰에 아이스크림도 있던데 그게 이거 해서 한 거구나.
목의 힘이다.
일단 유키 쪽 가보죠. 근데 아마 루크팀 무조건 올 거고, 제 생각에는 다 모일 것 같긴 한데 느낌이?
진흙 투성이잖아. 진짜 조심해야겠네. 같이 놀자.
지금 공장 없어졌죠 소리.
내 차례야.
그러면 텔 타셨겠네.
알고 있어.
그 소방서로. 여기 세 팀이겠네요. 저희 포함해갖고.
내 몸은 내가 지키는 거야.
몹 잡혀있네. 있겠네요. 루크 팀이 있겠네.
우리는 서로 지켜주자고. 인사해.
무조건이네.
나 보고 싶었어? 우리랑 좋은데? 그러고 장핑했어야지.
저도 광고 좀 좀 <laughs> 없앴으면 좋겠는데 좀 쉽지 않아요.
그건 절대로 못 피할걸.
어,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날도 더운데 물 한번 뿌리고 갈까? 뭐가 나오든 길을 막아?
위에 계시겠네요? 카, 카티아
가소롭다.
아닌가? 루크 거 Q였나?
아우, 날벌레들 진짜.
카티아 Q 같긴 했는데 느낌이?
방심했구나. 유감이네. 거울 때문에 미친 건가.
땡겼고.
위클라인 박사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어, 카티아 Q 맞네요. 어, 뭐, 뭐, 에? 저 왜 저기 있지?
까꿍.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아니요, 저거 카, 카티아 팀을 무조건 해야 돼요. 볼 거면. 일단 한 팀은 끝났네요, 그러면?
우린 놀러 온 거지 사고 치려 온 게 아니야.
한 팀 여기 있고 한 팀 여기 있고.
저쪽이야.
아, 못 막았다.
헤이!
아, 이거 주도권이 너무 저쪽 팀에 있는데.
아우, 날벌레들 진짜!
엄.
내 차례야. 알고 있어. 균형과 불균형.
저쪽 팀 근데 부활해서 오면은 둘 다 위험한데.
정성스레 시작해볼게요.
이 팀 아마 이제 슬슬 올 것 같은데.
소방호스에서 손 떼.
다르코님 피 좀 깎기. 에. 레롱? 다르코가 아니라 레롱스구나.
눈치 하나는 기가 막혀요.
그래 빠졌고. 아, 카티아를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문다고 이게 저 죽을 각오 하고 물어야 되거든요? 그냥? 이 꽉 깨물고 해야 되는데.
찾는 거라도 있어? 개구리.
에라이.
아, 물어본 내가 바보지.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충격파를 조심해.
이네, 이쪽 팀을 에이비씨를 못 시키나? 그게 제일 좋기는 한데.
인사해.
그냥 죽으려고 온 거예요. 이거 사실상 어쩔 수가 없어요.
자신 있어?
아, 근데 이게 카티아를 어떻게 안 된다. 내가 이거 데를렌 가지고 커버하기가 너무 힘든데?
시원하게. 시원하게.
저, 아, 나 너무 먼데?
우린 놀러 온 거지 사고 치러 온 게 아니야.
어, 이러면 이겼다. 근데 한 팀 또 왔어요?
근데 어차피, 어차피 못 살려요. 이거 봐야 돼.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할 거면.
음, 진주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이거 얘네 팀, 템 뽑고 하는 게 더 위험하지 않나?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아, 궁 못 썼다.
원하는 만큼 태워라.
아, 이 대 이구나. 어차피 여기 한 팀밖에 못 살렸군요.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차피 그렇구나.
난 조심했군. 아무래도 이게 신비한 이유가 있는 것 같군.
할만하겠는데요? 셀리님이 애초에 날 녹일만한 그게 안 될 텐데? 나이스. 끝났네. 안 오셔도 돼요. 최대한 잡을게요.
있어? 아, 보기 힘이 좋구나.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일로 하나 집중! 아우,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어, 이겼다.
힘이 좋구나.
다행이다. 어, 나이스. 어, 이게 우승했네요. 어, 근데 우승할 줄은 진짜 몰랐는데. 고생했습니다. 어, 승부 예쁘다. 치워야지. <laughs> 아니, 인성.
그만해.
아, 어, 이쁘다. 승부에서 되게 잘 신경 썼네. 아, 이쁘다. 델레는 둘이어갖고 이쁘다. 괜찮네요. 고생했습니다. 그니까요. 아, 근데 이거 카티아 못 잘라주셨으면 위험한 구도였는데 어떻게 잘 잘라주셔갖고 다행이다. <laughs> 이 인성. 그니까요. 아니 그냥 얼굴에다가 <laughs> 아이스크림 그냥 쳐버리네. 진짜 쉽지 않네. 딜량은? 아, 쏠쏠하네요. 나이스. 아니, 확실히 헌신이 편하긴 하다. 바로 올라오겠네요. 네, 요거는 스킨 때문에라도 빨리 올려야겠네요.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덕분에 또 깔끔한 한 판 하네요.